<clears throat> 참나 시상이 아무리 돈 값어치가 어떤 애도 아니 그거 한 줄에 10,000원짜리가 어이 미시김사 이리 와봐, 빨리 와봐, 빨리 와봐.
아이고, 미시그 또 돈 벌리게 벌리자는 임수가게 미시그.
돈 벌 일이 있어, 돈 벌 일이. 아니 이거 한 줄에 10,000원짜리가 시대라니 우리도 이거 장신하게.
아이고 그자 놈 장시에 영 돈 벌엄째너면 그자 아무나 하면 그건 벌어지는 게 돈이과게 다 그거 그만이 받을 많이 허는 바담 주게.
아니 햇냥이 벗이 육지서 왔다는 거지 돌아다니단 이걸 혼줄 살만 이거 하나 먹어보세요. 이거 호나 썬 거 호나에 이거 1,000원 1,000원 이거. 아니 이거 한 줄에 10,000원이라느니.
아이고 그디 양 들어간 게 또 나난 경 빛나게 바담주 그것도 다 요샌 양 누게 말 맞다나 머리 시국 아이디 안가 그거 다 그 공력 들어간 걸로 이영 그 금액이 나오는 거주.
이야 참
그자 놈미시거잉 화설만 잘 됨째놈이 나방은 그자 해여보고정 힘주마는 양 경장시어국 점 돈 버는 게 경쉬암심인 누겐 돈 못 벌 쿠가게.
접짝배 다대기는 소리 하네 진짜로. 아니 이거 둘둘 모랑 하는 게 다 그 맛이 그 맛이지 무슨 핵구이 그거 무슨 전복 헌빵을 영란. 야 나 진짜 쓰러질 뻔했네.
아이고 그거 양 쓰러질 뻔이나마 아방은 음석을 해보지 아니냐 나는 얼마나 공력이 들어가는 걸 몰랑 경하는 소리우다게.
쓰러질 뻔했어 진짜로.
아이고 우리도 아이들 참 둘인 때 참 학교에서 소풍이라도 가민 이걸 다 어멍아방들 해주고 그해도 그땐 바빠 노난 게 그 몸이어서 못해줄 수가 아직 이측 밭에 가저 물에들 저희에 노난 그자 도시락으로 밥에 그자 긍에도 독색이 호나 지져놓고 그냥 턱턱 보내민 그자 울멍불멍 놈이 아이들이 소풍 갈 때 어머니 다 그것들 쌍오는디 가민 어떤거요 어떤거요 도시락 뚜껑 열지 못하커라 못하커라 막 순대기 주면 그자 눈 퉁퉁 붓게 울마니 소풍도 가지 아니나 수가게. 아이고 지금이라시면 실피 그거 점양 도시락만 싸주고 가게 먹혀놓으면 그자 불을 해영 매겸 짐직도 하우다마는 그 시절은 컹 사라져 수가게.
나가 뒤에서 아이들한테 코치를 했죠. 너네 어멍 간세한 거요. 놈이 어멍은 미신 파티한 거 흥부리 안 드느냐.
아이고 이 아방이 그거 어멍 허줄 아이들 신디도 내 없대가.
너네 어멍 실패한 거야 어멍 시켰죠. 그
너네가 이해하라. 어멍 몸은 그거 아니라도 바쁜한
놈이 어멍은 파티한 거 몰랑갑나?
다 그게
아이고 나만 일어나 넘어 우리 동네에서 누게 이수가 노미 집들은 아방이 긍이도 다 더불어주고 거들어주고 허멍 그자 밭디도 가고 물에 들멍 허이도 첨난 아방 하나 그자 거들어주는 새엇이 이 집안 일으키고 점 시집오랑보난 아무것도 어신데오랑 씨아지방에 시누이에 점 낮지만한 이쭈 다 키워가멍 점 공부시키고 커자는 게 그때 시간이 어디서 수가게.
아 참나. 아이고 나치만 하네요. 아이고 참. 다 경살았어.
아이고 긍해연
나주 MC 소나이가 그때 그 시절에 일러던 사람이 이렇게 있었대.
아이고 요새 그자 세월 좋아 논한 요것도 돌돌돌돌 무란 점 체험학습이여 소풍이여 가는 아이들 도시락 해주는 저 포는 데더라도 이시면 양 그때 그런 데라도 있으시면 어멍이 못해줘도 돈 들영이라도 그거라도 사주지만은 그 시절에 그거 역불 이거 포는데도 건 하지도 아니하고 역불 이거 하자면 침도 사야 되고 계란도 지져야 되고 이것저것 들어갈 게 이게 혼두 가지고 하게 건허영 벌기질 못하는 그자 도시락 그거 준비어멍 긍에도 어멍 오늘난 콤밥에 개 독색이 하나 부청 덮어주kum에 경 먹으라 하연 게 사이다도 헌평 가는디 발레 보내고 경에도 울어 경에도 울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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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매 돈 주령 사주어 시켜. 아이고 아 질게 골지 말하게 실퍼.
노미집 아이들은 다 이것상 오는데 어떠먹고 어떠먹고 그 어멍 심정을 가네가 둘인 때 그걸 모르난 그거죠.
예. 예.
어멍도 양 돌아상 콧물 팡팡 눈물 팡팡 어멍 속상하연 게 밭딘 도랑 가살 거고 물에 들 시간은 다 돼가고 건의영 살아온 세월이 부다기.
드라마 쓰지 말하게. 딱 실펑 간세 되지 마 말 칠진하게 시기.
아이고 아방양 말 경행 지그리지 맙소.
아
정말 아방도 고치 그 세월 살멍 핑핑 놀멍 나 일르는 거 파동도 연구람적에 원게 오늘 부해가 용심 좋것들이 바짝 붙어뱀 수다기.
무사 옆구리 터짐지가요. 아이고 논이 어멍도 다 그만 일러 주신.
아이고 요새 양 요거 이제 요새 보난 포는 데도 가난 소고기 놓는 것도 소고기도 썰 놓는 디 식궁미신 참치여. 아이고 양 요새 들어가는 것도 참 옛날 닮지 아니행 종류별로 한나너연 양 그런 드강 시켜 먹재네도 미시고 들어가는 중을 알아서 그거 먹주 종류가 제법 합대다기.
요샌 니게 방장한 것도 식꼭 삼각형으로 된 것도 식꼭 좀 별 희한한 게 다 생게많은. 아이고 난 아무것도 안 나도 우리 어머니 그자 둥락한 손으로 그자 덕광만 난 그자 싹싹 싸줘도 그자 총 맞춰 하나 주란.
그게도 방송에선 단무지엔 헤이 집석에 그게도
이것도 꼭 <laughs> 덕광은 일본말 아니야 이 사람아.
아이고 경에도 그 젊은 어린 아이들도 들을 수 있으난 단무지 경허해주고 그냥 참 요건 또 썰어갈 때 그 꽁다리 먹는 그 조미가 있선. 아이고 이젠 양 참 손지더라도 오민 나이 그 100줄이라도 참 소고기 놓고 그영 싸주려면 싸좀 지커우다게 그때 못해준 거게 어멍도 미안해 주게 그때게.
간세 해놓은 게 무슨 그
아이고 경 벌어놓은 아들신디 점 이전해줄 땅이라도 헛설 맹기라 놓은 거 아니까게 말이야 바른 말이주게. 아이고 쫑 기억이야. 아이고 너도 가당오당 어떤 타이밍을 놓쳐병 어멍 당황하게 햄시니 너라도 어멍 속상하게 하지 말라. 아이고 요쫑아 아방 속상하게 <laughs> 해도 요쫑아 너라도 어멍 말 잘 들어이.
요쫑아. <laughs>
아자 그래 아자 아자 어멍 손.
요쫑은 뭐냐 요쫑은.
아이고 손 기억이야. 아이고 너라도 어멍 말 들어주라. 너라도 어멍 속 알아주라. 이 기어 착하다 착하다. 들어가라. 집들에 들어가라.
사투리로 하지 말래름잖아. 앉아 그래름잖아. 아자가 뭐냐 아자가.